풍기는 포스부터 남다른 이 남자. 뛰어난 사업수완과 카리스마로 조직폭력배 제우스파를 이끄는 두목 장동수입니다.
그 또라이 새끼 또 왔습니다.
비킵니다.
탄탄대로 잘 나가는 그의 눈에 계속 걸리적대는 인물이 있었으니
꼭 따세요. 네. 자, 상품권 말일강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묵비권 행사하든지 말든지 변호사 사든지 말든지 네 맘대로 하시고.
한 번 꽂힌 사건은 앞뒤 안 가리고 돌진하는 강력반의 미친 개 태석입니다.
그 이쁘게 짜고 나와라. 야야야야야야! 나와봐, 나와봐.
사망한 지 몇 시간 안 됐어. 오늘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 사인은 자상에 의한 과다출혈.
최근 연이은 살인사건에서 비슷한 흔적을 발견한 태석.
이거 추돌 같지?
설마 이것 때문에 죽인 건 아니겠지?
술 안 먹었으니까 내가 운전할게.
그날 밤 빗길을 혼자 운전해서 가던 동수.
예, 맞습니다, 회장님. 예, 뭐 걱정하지 마시고.
뒷차량이 그만 추돌을 하고 마는데요.
죄송합니다. 길이 너무 미끄러워서요.
예, 됐어요. 그냥 가세요.
그럼 정말 괜찮으신 거죠?
예, 괜찮습니다.
갑자기 칼을 휘두르는 남자. 어휴, 사람 잘못 건드렸네. 조폭두목이 그냥 당할 리 없지. 맨손으로 범인을 제압하는데요.
너 일로 와.
결국 힘에 부친 범인은 그대로 달아나 버리고 다행히 생명에 지장은 없네요.
보긴 했는데.
때마침 병문안을 온 골칫거리 형사 태석.
죄송합니다. 아, 얼마 전에 칼집 맞으셨다고 여기 병원에서 신고가 들어와가지고. 아유, 그나저나 참 그 쪽팔리시겠어요. 그래도 명색이 조폭 두목이신데. <laughs> 네. 자, 그날 밤에 있었던 일 나한테 싹 다 얘기해 보세요. 내가 그놈 잡아줄라니까.
아, 내가 잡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진짜? 어? 어씨, 뭐 내기할까?
협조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 장동수 대신 혼자 범인 잡기에 나선 태석.
뒷범퍼 추돌.
동수 차에서 간밤에 일어난 사건과 같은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갸름한 얼굴에 볼에 살이 없어서 턱이 좀 각이 졌고 코가 가늘게 쭉 뻗었어.
한편 장동수는 경찰 몰래 범인 잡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비슷하네, 이 새끼. 경찰보다 먼저 찾아야 돼.
아, 알겠습니다.
그 사이 범인은 신출귀몰하며 계속 살인을 저지르고 다닙니다. 황석정의 결정적 씨네톡. 해외에서 먼저 알아본 작품성, 악인전, 글로벌한 영화다. 악인전이 이미 174개국에 판매됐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최근 기사에서 헐리우드에서 리메이크까지 된다고 합니다. 로키 시리즈에 실베스타 스탤론이 제작에 참여했고요. 마동석 씨도 주연은 물론이고 또 제작에도 또 참여한다고 합니다. 아, 이러다 마동석 씨 조만간 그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만나는 거 아니에요, 저랑? 꼭 봬요.
투자자들도 자금 늦추고 있고요. 아무래도 형님 그날 사건 뒤로 이상한 소문이 퍼져가지고.
그날의 사건 이후 사업에도 차질이 생긴 동수.
형님,
그 새끼 아직 못 찾았냐?
그 신탄진 쪽으로 하는 국도변에서 그 새끼 차를 찾았습니다. 그걸 버린 건지 흘린 건지 애들이 주워왔습니다.
야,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야, 나쁜 놈이. 더 나쁜 놈을 잡겠다.
아니지. 나쁜 놈 둘이 더 나쁜 놈 하나를 잡는 거지. 그 새끼 찾기.
혼자 감당하기 힘든 동수가 경찰과의 공조수사를 제안합니다.
정보 공유하고 서로 도울 일 있으면 돕고 뭐 먼저 잡는 사람이 갖는 거지.
네 손에 잡히면 골로 간다.
자신 있으면 들어오던가.
오케이, 콜. 이런 뜻이지.
난생 처음 조폭두목과 형사의 연쇄 살인범 잡기 합동수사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뜻하지 않게 장동수의 라이벌 조직 두목 허상도가 살해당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범행 도구를 보란 듯이 두고 왔네. 허상도 현장에 있던 칼에서 허상도 DNA에다가 트럭기사, 개사육장 주인 DNA까지 다 나왔어.
뭐?
연쇄살인 사건으로 공식 전환될 거야.
따라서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전 사건들의 피해자들도 동일범에 의해 살해된 것으로 간주하고 연쇄살인사건 해결을 위해 한시적으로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했습니다.
저건 내가 한 게 아닌데.
경찰특별수사본부의 충남경찰청 광역수사대.
결국엔 우리가 잡을 수밖에 없어. 그 전에 상도부터 정리하자.
사실 이번 사건은 숨어있는 범인을 잡기 위해 장동수가 벌인 일이었습니다. 자신을 위협하는 동수를 눈앞에서 지켜보는 살인범. 조용히 쪽지 하나를 건네는데요.
동수를 의심케 하는 단서를 제공하는 살인범. 그러던 중 발생한 납치 사건의 범인으로 의심되는 남자의 집을 찾아간 대석. 방에서 발견한 납치범의 사진. 그런데 사진 속 납치범의 모습이 그토록 잡고 싶은 연쇄 살인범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연쇄 살인범이 바로 그 납치범이었던 것.
야, 사진 하나 보냈으니까 확인하고. 야, 들어봐.
마지막입니다. 월명동 제1분식으로 오세요.
자신을 죽이려 했던 범인의 목소리와 일치합니다.
죄송합니다. 길이 너무 미끄러워서요.
너희들 임무는 딱 하나다. 이 새끼를 무조건 잡는다.
이제 범인을 잡기 위한 마지막 배수의 진을 치는 두 사람. 연쇄살인범, 너 딱 기다려. 황석정의 결정적 씬에 더 이게 연기인지 진짜인지 막 헷갈리는 배우들의 이 엄청난 연기력. 영화에 빠져들게 하는 1등 공신이다. 마블리 마동석 씨, 아 정말 역시 명불허전이에요. 요번에는 그 액션뿐만 아니라 이렇게 섬세한 이 표정 연기까지 더해주셔서 아주 즐겁게 봤습니다. 김무열 씨는요, 또 이 마동석 씨의 액션에 밀리지 않는 형사 캐릭터를 위해서 15kg을 찌웠다고 해요. 그냥 막 먹어서 찌운 게 아니라 운동하면서. 그래서 이 목 부분이 아주 두꺼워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쇄살인범 연기를 한 김성규 씨, 이분은 또 살을 엄청나게 빼셨다고 해요. 본인이 한 연기를 보고 본인이 굉장히 무서웠다고 할 정도로 이 소름 끼치는 캐릭터를 완성했습니다. 이 세 분이 지금 액션의 신, 그 다음에 달인, 신동으로 불린다고 하네요. 쓰리콤보. 아, 진짜 재밌어요. 꼭 보세요. 범인의 숨통을 조여오는 조폭과 형사들. 하지만 아직도 오리무중인 범인.
숨진 박모양은 학교를 마치고 혼자 귀가를 하던 중 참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던 중 또다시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술집, 오락실까지 다 뒤져.
일단 범인의 활동 반경 확보.
찾았어. 정신 똑바로 차려. 무조건 우리가 잡아야 돼.
그리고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연쇄살인범. 영화의 결말은 케이블 TV에서 VOD로 확인하세요.
<laughs> 악인전이 호평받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런 화끈하고 잘 만든 액션씬 때문입니다. 영화의 규모나 카메라 워킹, 이 연기력 등 한국 영화 중 지금 단연 최고라고 할 만한데요. 이렇게 덥고 짜증나는 날 시원한 액션 영화 보고 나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이 냉방에서 이 빙수 먹는 느낌? 지금 바로 픽!